예, 반갑습니다. 루어포차입니다. 오늘 어이씨, 아구가 오늘 많이 많이 나서 오늘 세 마리만, 어이씨, 나라. 중맨 형님이 요 주네요. 요 피 빼갖고 손질해서 저녁에 아구 수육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세 마리. 그리고 오늘 꽃게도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. 와, 이제 개파이네, 개파이라. 예, 꽃게도 알하고 살은 좀 많이 찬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꽃게탕 시키시면은 꽃게가 많아서 뭐 한 냄비 끓일 때 푸짐하게 넣어서 끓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 지금 통영에 지금 무늬오징어가 지금 또 왔다 해서 요 정리해 놓고 통영 가서 오늘 무늬 나중에 가져와서 또 사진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 무늬 사시미하고, 예, 뭐 숙회 뭐 요런 거 다 가능하니까 무늬 사시미는 꼭 예약 좀 주세요. 이 손이 많이 가서 이제 깔끔하게 뜨려면은, 예, 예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